요새 벌써 피부에 각질들이 막 뜨고 바싹바싹 건조해졌죠? 여름에는 너무 잘 맞던 화장품인데 이걸 충분히 발랐는데도 속부터 막 건조하지 않으세요? 이 고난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시월부터 삼월까지, 즉 일 년의 반 정도는 실외 대기도 건조하고 실내는 더 건조한 피부의 대건조기가 지속되거든요. 피부가 건조해지는 건 단순히 조금 불편하다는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피부가 건조하면 콜라겐이 빠르게 감소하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훨씬 더 많이 생기고요. 각질 세포의 결합력이 약해지면서 피부가 예민해지고 민감해지는 현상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피부의 건조를 확실하게 잡고 가야 합니다. 제가 지금은 홈케어 전문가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사실 저도 회사원 출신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사무실 환경이 얼마나 건조한지, 얼마나 피부가 찢어질 것 같은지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일단 겨울에는 대기 습도가 낮아져서 안 그래도 건조한데 사무실은 히터는 빵빵 트는데 환기도 잘 안 됩니다. 게다가 바닥은 카페트 바닥이어서 먼지 구덩이죠. 이런 데서 nine to six 근무한다? 게다가 야근까지 한다? 하, 피부가 안 상할 수가 없습니다. 아침에 화장품을 많이 바르고 나와도 출근만 하면 바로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회사 다닐 때 심지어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점심시간에 그냥 얼굴 싹 다 씻고 토너부터 다시 바를까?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요. 만일 여러분께서도 피부 건조함 때문에 벌써부터 일상생활이 불편해지시고 주름도 눈에 띄게 늘었다면 오늘 영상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사무실의 히터 밑에서도 내 피부를 촉촉하게 지킬 수 있는 꿀피부 관리 비법을 한 번에 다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뭐든 실수만 줄여도 최악까지는 안 갈 수 있습니다. 겨울에 우리가 제일 많이 실수하는 피부 관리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화장품 바꾸기 전에 실수부터 교정하고 가자고요. 첫 번째 실수, 사무실에 가습기가 없다고요? 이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비싼 크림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가습기예요. 여름은 대기 중의 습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화장품을 덜 발라도 피부가 크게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겨울은 대기 중 습도가 낮고 여기에 실내에서는 히터까지 틀어서 공기가 사막처럼 변한 상태예요. 우리가 출근할 때 이미 찬 공기를 맞고 와서 안 그래도 피부가 예민하고 경직되어 있는데 사무실의 건조한 공기에 얼마 남지 않는 내 수분을 확 다 뺏겨버리니까 쩍쩍 갈라지면서 아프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책상 위에 가습기를 꼭 두셔야 돼요. 사실 우리가 건물 관리자가 아닌 이상 어떻게 사무실 전체 습도를 컨트롤할 수 있겠어요. 그건 안 되지만 적어도 내 자리만큼은, 내가 가장 많이 숨쉬는 내 책상만큼은 피부가 탈수되지 않도록 이 습도를 지켜주자는 거죠. 그래서 가습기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필수사항입니다. 여기서 잠깐, 가습기를 쓰시는 분들 중에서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피부가 건조하다고 가습기를 직접 내 얼굴에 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우리가 가습기를 쓰는 건 내 피부에 수분을 직접적으로 주려는 게 아니라 내 주변 공기에 수분을 줘서 내 피부의 수분을 뺏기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얼굴에 직접적으로 가습기를 쐬면 순간적으로는 촉촉해졌나 하는 느낌이 들지만 그 수분은 결국 공기로 증발되기 때문에 피부가 더 건조해집니다. 게다가 호흡기에도 진짜 안 좋거든요. 그러니 가습기는 내 얼굴이 아니라 내 주변 공기를 촉촉하게 한다. 이거 꼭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 실수. 피부가 건조하다고 미스트를 계속 뿌리거나 크림을 계속 덧발랐나요? 이거는 둘 다 효과가 없는 수준이 아니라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드는 정말 최악의 실수예요. 왜 그런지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미스트는 아까 말했던 가습기와 동일선상의 문제입니다. 내 주변 공기의 습도가 낮은 상태에서는 피부에 백날 첫날 미스트를 뿌려도 이 수분이 공기로 다 증발돼 버려요. 그래서 미스트를 뿌리면 뿌릴수록 피부가 더 건조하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그리고 수분 크림을 계속 덧바르는 것도 정말 최악의 행위인데 이거 모르고 계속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여러분이 배우셔서 주변에 꼭 알려주세요. 우리 피부에 수분이 충분하게 채워진 다음에 크림을 바르면 이 크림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잘 보호해주는 본래의 기능을 잘 수행해요. 그런데 피부 자체에 수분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크림만 계속 덧바르면 피부 진피 속에 있는 크림이 크림 쪽으로, 즉 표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우리가 중학생 때 배웠던 삼투압 원리인데요. 수분 분자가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피부 속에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크림만 계속 바르는 건 오히려 내 진피 속에 있는 수분까지 쫙 끌어가기 때문에 속건조가 더 악화됩니다. 그러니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저는 어떻게 겨울에도 건조해지지 않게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지 그 꿀팁들을 다 알려드릴게요. 겨울 스킨케어에서는 지켜야 할 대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촘촘하게 레이어링 하기입니다. 우리가 겨울에 옷을 입을 때 큰 패딩 하나만 입는 것보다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게 더 따뜻하죠. 옷과 옷 사이에 공기층이 여러 겹 형성되면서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해주기 때문이에요. 이 개념이 겨울 스킨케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겨울에는 여름처럼 토너랑 크림만 바른다? 이렇게는 안 됩니다. 진피부터 수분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해줘야 보습이 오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어, 제니님, 저 세럼도 다 잘 바르는데 그래도 건조하던데요?
그건 레이어링을 단순히 수분으로만 쌓았을 가능성이 커요. 겨울에는 수분이 덜 날아갈 수 있도록 유분도 사이사이에 층층이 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럼 제가 지금 진짜 바르고 있는 제품들로 어떻게 수분을 촘촘하게 레이어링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세안을 한 후에는 토너를 바를 건데요. 겨울에는 토너부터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꿀팁 하나는 토너를 물 제형이 아니라 거품 제형으로 바르는 거예요. 거품 토너로 바르면 피부에 더 밀착이 잘 돼서 흡수력이 높아지거든요. 그 다음에는 세럼 전에 부스터를 먼저 발라줍니다. 부스터는 다음에 바를 세럼이 더 깊게, 더 많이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흡수 촉진제예요. 제가 진피부터 수분을 촘촘하게 쌓아야 나중에 크림이 이 수분을 안 뺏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통 부스터에는 진피까지 들어가는 수분길, 아쿠아포린이라는 길을 열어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활성 성분 자체는 세럼에 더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세럼이 더 깊게 들어가라고 수분길을 먼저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피부가 많이 건조할 때는 세럼을 두 번 바르는 것보다 부스터 한 번, 세럼 한 번 바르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수분 레이어링도 더 촘촘하게 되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이 부스터에 오일층이 조금 들어간 제품을 써주시면 좋은데요. 왜냐면 우리 피부세포에는 수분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지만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지질막은 오일과 형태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수분층과 아주 소량의 유분층이 함께 섞인 부스터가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세럼! 우리가 수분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성분이 있죠? 네, 맞아요. 바로 히알루론산입니다. 겨울에는 히알루론산을 정말 많이 넘치도록 써주셔야 돼요. 이 히알루론산이 기본이고요. 그런데 겨울은 건조한 부분도 당연히 문제지만 밖은 춥고 안은 덥고 하면서 우리 피부의 혈관이 확장과 축소를 빈번하게 반복해요. 그러면서 피부 장벽이 예민해지는 현상이 같이 일어납니다. 우리 피부가 예민해지면 장벽 간의 결합이 더 느슨해지면서 수분이 빠르게 증발되거든요. 그래서 히알루론산과 함께 피부의 예민도를 낮춰줄 수 있는 성분을 같이 써주시면 훨씬 더 좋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 펩타이드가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분은 사실 펩타이드예요. 왜냐면 펩타이드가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우리 피부의 천연 보습인자를 이루는 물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누가 써도 피부 부작용이 없고 많은 양을 발랐을 때 피부가 즉시 탱탱해지고 쫀쫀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천연 보습인자니까 당연히 수분도 훨씬 오래 유지되고요. 그래서 세럼 단계에서 히알루론산과 펩타이드를 같이 쓰시거나 아침과 밤으로 교차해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쓰는 이 세럼은 히알루론과 펩타이드가 함께 들어있는 올인원 세럼인데요. 정제수가 하나도 없고 히알루론산은 육십사 점 구 퍼센트, 펩타이드는 이십 점 구 퍼센트나 들어있어서 정말 고농축 중에 고농축으로 들어있는 세럼이에요. 제가 이건 사계절 내내 쓰지만 겨울에는 정말 더 많이 쓰는 제 인생 세럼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수분층을 촘촘하게 쌓았으니까 이제 크림으로 잘 덮어줄 거예요. 크림은 여름에 썼던 가벼운 크림을 쓰지 마시고요. 판테놀이나 올리브오일 또는 시어버터 같이 유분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간 크림을 쓰시는 게 수분 증발을 더 잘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토너, 부스터, 세럼, 크림 바르면서 지켜야 할 또 하나의 원칙이 있어요. 그건 바로 각 제품들이 충분히 흡수될 수 있도록 기다렸다가 그 다음 제품을 바르는 거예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거 다 기억나시죠? 겨울 스킨케어의 대원칙을 촘촘하게 레이어링 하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막 이렇게 바르면 레이어링이 하나도 되지 않고 옆으로 다 밀려서 나중엔 때처럼 나오게 돼요. 그럼 우리가 좋은 제품을 쓰는 의미가 하나도 없겠죠? 그러니 꼭 제품이 잘 흡수되었는지 느껴보시고 그 다음 제품을 발라주세요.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크림까지 발랐으니까 레이어링이 다 끝났구나 생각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러면 제가 피부 전문가라고 말하지 않겠죠. 겨울에 촉촉한 꿀피부를 지켜주는 마지막 활용 점정이 되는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건 바로 메이크업을 할 때 이것 한 방울을 섞어주는 거예요. 그게 뭐냐고요? 바로 facial 오일입니다.
에? 오일이요? 끈적하고 막 모공 막는 거 아니에요?
그런 오일 말고요. 모공을 막지 않고 흡수가 빠른 드라이 오일을 메이크업 제품에 한두 방울 섞어서 발라주는 거예요. 보통 파운데이션은 발림성을 높이기 위해서 탈크나 디메치콘 같은 성분이 들어가는데 이게 피부결은 매끈해 보여도 수분을 빼앗아가는 성분이라 오후에는 메이크업 제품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거든요. 겨울에는 여기에 facial 오일을 한두 방울만 섞어도 피부가 확실히 덜 건조해집니다. 또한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오후에 살짝 볼 부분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미스트나 크림 덧바르지 마시고 이 facial 오일을 한두 방울 톡톡 여기에 얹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무너지지 않으면서 건조함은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촉촉한 피부 레이어링 하는 법 알려드리면서 사용한 제품들은 한 세트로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걸 세트로 묶은 특별한 이유가 따로 있어요. 왜냐면 제가 피부 상담을 팔 년째 하고 있는데 봄이나 여름 사이에는 피부에 문제가 있을 때 화장품을 한두 개 정도만 바꾸면 그 문제가 쉽게 해결이 돼요. 그런데 가을, 겨울에 건조라는 문제는 아, 솔직히 제품 하나로 싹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초 제품의 레이어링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건 여러분들도 아마 느껴보셨을 텐데요.
어? 촉촉한 세럼이라고 해서 샀는데 아, 왜 아직도 건조하지? 아, 크림 바꿨는데 그래도 건조하네?
이렇게 한 개씩만 바꿔서는 레이어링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화장품을 또 사고 또 사고 하면서 돈은 돈대로 들고 건조는 못 잡아서 계속 오래 방황하는 시간이 더 길어지게 돼요. 그래서 속건조가 심한 복합성 피부나 건성 피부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예 이거를 세트로 묶은 거랍니다. 겨울철에 뭘 써도 건조하고 게다가 사무실 히터 때문에 정말 피부가 찢어질 것 같다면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꼭 도움 받아보세요. 한국의 겨울은 특히 더 춥고 건조하죠. 몸은 여러 겹의 옷을 입어서 방어라도 하지 얼굴은 그대로 밖으로 계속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내가 얼마나 건조로부터 피부를 잘 보호했는지가 내 일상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노화에도 크리티컬한 영향을 끼칩니다. 건조를 해결하는 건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습기 꼭 틀기, 두 번째는 매일매일 바르는 스킨케어에서 촘촘하게 레이어링 해주기, 마지막이 팩이나 마스크 같은 홈케어 하기입니다. 이 순서대로 해결을 해야지 그냥 건조하다고 일 일 일 팩만 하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그러니 혹시 책상에 가습기가 없으시다면 가습기 먼저 구비해 두시고 그 다음에 좋은 화장품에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한 피부 꿀팁 많이 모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해두셔서 내 피부를 위한 고급 정보 놓치지 말고 받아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